최근 서울대학교에서 강연이 취소된 사건이 사회의 뜨거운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해당 강연은 사우디아라비아의 모스탄 대사가 예정했으나 대학 측은 이를 교육적 차원에서 불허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교육의 자유와 안전 사이의 갈림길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모스탄 대사는 한국을 공식 방문하며 양국의 우호 관계를 한층 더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러나 그의 강연이 교육에 미칠 부정적인 영향이 우려되면서 서울대 측은 결국 강연 취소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는 사상과 표현의 자유 문제가 얽힌 복잡한 상황을 드러냅니다. 서울대학교 측은 트루스포럼이 예약한 강연이 학내의 교육적 미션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트루스포럼 대표 김은구는 강연의 목적이 단순하다고 강조했지만 학교 측은 강연이 교육과 연구 활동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 믿었습니다. 결국 서울대 정문에서 행사를 이어가겠다고 발표한 트루스포럼의 대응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교육기관의 역할과 표현의 자유 사이의 갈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서울대학교가 강연을 취소한 결정은 안전을 우선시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지만 동시에 의견 표현의 자유가 침해될 수 있다는 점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민주적 가치에 대한 중요한 논의를 불러일으킵니다. 모스탄 교수는 과거 대선 기간 중 부정선거론을 주장한 바 있어 이번 강연의 내용이 사회적 파급력을 가질 수 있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강연을 둘러싼 논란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번 사건을 계기로 교육의 자유와 안전 사이의 균형을 모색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교육의 자유와 안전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 상황에서 발생한 것으로 의견 표현의 다양성과 안전한 교육 환경을 동시에 존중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